자, 안녕하세요. 모껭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일주일 동안 모아놓은 어, 재화를 한번 뜯어보는 시간인데요. 어, 일단 첫 번째로 어, 일주일 동안 모은 무기상자 있고요. 그 다음에 일주일 동안 모은 황금 각인도장 있고, 이벤트 기간 동안 받은 어, 열 개 액세서리 상자까지 열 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무기 상자부터, 아니야, 방어구 상자부터 삼십오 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얍!
어림도 없다.
오씨, 안 나오고, 이벤트 열 개 안 나오고, 삼십오 개, 오케이. 이발디 한 개 나왔네요. 그리고 이건데, 저는 일단 호른이 오짜리고 요거 완장이 오짜리가 아니어가지고 완장을 노릴까요? 뭘 노릴까요? 좀 고민이 되는데 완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완장을 오짜리 어, 노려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완장도 오 강 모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이아 가치로는 이게 하나에 이백사십 원이니까 거의 삼만 원이에요, 이거. 저는 한 번에 모아서 더 모아도 되지만 일주일치 모으는 걸로 할게요. 자, 과연 한 칸씩 가도록 하겠습니다. 삼.
어림도 없다.
아, 너무 많이 터졌다, 씨. 자, 여기서부터는 수작업. 좋아요. 사 하나. 오, 이런 이런.
어림도 없다.
오, 아, 제발. 오, 오, 오케이. 자, 일단 오가 떴는데 이것도 강화를 해봐야겠지? 오, 좋아. 자, 여기서 이제 중요한데 이게 육 강이 되면 또 달라지거든요, 완전. 지금 육을 도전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. 제발, 제발 육 강 하나만. 쓰리, 투, 원. <laughs> 나이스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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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러면 <laughs> 달라지거든요. 오케이. 이거 이제 필요 없어졌지. 이건 이제 필요가 없어졌지. 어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게 연탄은 안 터지거든? 터져, 그냥. 터져.
좋아. 좋아요. 오 강에다가 발라. 아, 아쉽다. 아, 아쉽다, 아쉽다. 그래도 열 개 모아서 육 강이면 아, 좋습니다. 아, 기분 너무 좋습니다. 자, 이제 각인이 육십 개인데, 어, 각인을 한번 해보는 걸로 어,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육십 개고, 어, 영웅 옵션 아무거나 나오면 상관없습니다. 저는.
A few moments later.
아, 짜증나, 이씨. 너 원래 공격력 사 퍼센트였는데 떨어졌어, 이씨. 마지막으로 삼 푸른 서슬의 반지 강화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가져가는 건 없네요. 에이, 아쉽습니다. 쓰리, 투. 이거 비각인 반지예요! 오, 오케이. 이거 비각인이거든요. 이거 얼마야? 아, 삼천 원. 자, 오늘 일주일 동안 모은 재화로 한번 제가 열심히 해봤는데, 아, 뭐가 얻어가는 건 없네요. 얻어가는 건 없고, 그냥 장비 이거? 어, 육완장. 원래 사완장이었는데 육완장으로 가져가는 거거든요. 요거 하나 가져가고, 각인은 망했고, 이발디는 하나 먹었고, 그리고 푸른 서슬은 사짜리 띄웠다는 거 말씀드리고, 다음 주에도 황금각인 열심히 모아가지고, 어, 좋은 옵션 먹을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 모갱이었어요. 안녕.